혹시 미국에서나 혹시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조난 당한 경험이 혹시 있습니까?
예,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까?
<laughs>
야, 에피소드 하나만 좀 소개해 주십시오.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어, 에피소드요.
네네.
어, 조난당한 게 제가 뭐 미국에서 마운틴 올림퍼스에서 우리 저희 한인 산악회 대원들이 아, 거기는 해발이 마운틴 이천칠백 미터 정도 됩니다.
네.
거기 갔다 이제 겨울철에 일월 달에 조난을 당했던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거기서 이제 설동을 파서 세 분이 다치셨는데 설동을 파서 그분들하고 같이 동참을 해서 아, 안전하게 하산을 같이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음. 음. 설동을 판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아, 왜냐면 그 다치고 난 분들이 추위에 떨, 떨면은 외부가 바람이 불고 춥지, 춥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설동을 파서 눈구덩이 안에 이제 눈을 팔죠.
설동이라는 게 눈구덩이를 판다는 거. 아, 예, 예.
어, 유타 같은 경우에는 눈이 한 오백 피트니까 한 십오 미터 정도 눈이 옵니다, 일 년에.
어우, 그렇게 많이 쌓입니까?
그래서 눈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 사태도 많지만, 그래서 겨울에 저희가 배운 것 중에 온도를 보존하기 위해서는 그 설동을 파죠.
음, 음, 네, 예,
그리고 그 저희가 배낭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추위에 떨면은 그 배낭을 다 벗고 그 배낭 안에다가 다리를 좀 집어넣는다든가, 그래서 다리가 좀 추위를 좀 예방하고, 그 다음에 열이나 이런 것들이 대부분 머리로 많이 발산이 되거든요.
네, 예, 예, 음, 네, 네, 예,
그래서 추위를 손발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머리 부분에 이제 따뜻하게 모자라든가 이런 걸 좀 머리 부분을 이제 좀 따뜻하게 하고, 아, 그렇게 하-, 해서 그분들을, 아, 안전하게 저희가 구조대가 올 때까지 기다려서, 예, 하산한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예. 아, 그랬군요. 예.